안녕하세요. 부천서울여성병원 산부인과 부장 손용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임신성 당뇨의 치료 목표는 일단 태아와 산모에게 적절한 영양 공급을 해주면서 혈당 조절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방법으로는 식이요법, 운동요법, 약물요법 등이 있으며 기본적으로 선택하게 되는 것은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이 되는데, 식이요법을 통해서는 탄수화물 제한 식이를 통해서 식후 혈당 관리를 해서 태아가 지나치게 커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고, 운동요법을 통해서는 세포에서의 포도당 이용률을 증가시키고 또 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을 낮춤으로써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두 가지 방법으로 웬만해서는 혈당 관리가 다 잘 되는 편인데, 제 경우에 보면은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식이요법과 운동요법만으로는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약물요법의 방법으로 인슐린이나 경구용 혈당 강하제 등을 사용할 수가 있겠는데, 인슐린 같은 경우에는 분자량이 커서 태반을 통과를 하지 않고 또 혈당 조절 효과가 매우 좋기 때문에 1차 약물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이런 인슐린에 강한 거부감을 가지는 산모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주사를 맞지 못하는 경우라면은 경구용 혈당 강하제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경구용 혈당 강하제로는 글리부라이드나 메트포르민 등이 있고, 지금까지 연구 결과로서는 인슐린과 비교했을 때 혈당 조절 효과는 큰 차이가 없고 또 출산 후에 산모와 태아에 대한 단기 합병증도 큰 차이가 없다고 알려져 있어서 안전하게 1차 약제로 쓸 수 있다는 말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확인된 바는 없기 때문에 임상적으로는 쉽게 선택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임신성 당뇨 산모의 30%에서 50% 정도는 재발을 한다고 알려져 있고, 출산과 출산 사이에 체중이 많이 증가하는 경우는 발생률이 좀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출산 나이가 많아질수록 또 재발 확률이 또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어서 혹시 임신성 당뇨 있던 분이 다음 임신을 준비하시는 경우라면은 가급적이면은 출산을 조금 더 서둘러서 텀을 너무 많이 두지 않고 서둘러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미리 운동과 식이요법 등을 통해서 혈당 조절을 미리 하는 것이 재발 확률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임신성 당뇨를 검사하는 24주가 되면은 외래에서 오실 때부터 많이 긴장을 하고 오십니다. 아, 이거 내가 또 당뇨가 진단이 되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진단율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뿐더러 또 임신성 당뇨가 진단이 된다고 하더라도 현재까지는 식이요법, 운동요법 이렇게 많은 그런 노력을 통해서 거의 대부분 다 혈당 관리를 잘 받으시게 되고, 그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출산과 임신과 출산에 따른 합병증이 많이 생기지는 않으니까는 임신성 당뇨 또 임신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신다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출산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